안녕하세요. 당신의 집사 조규윤 부장입니다. 이제 완연한 가을 날씨입니다. 산과 들이 노랗고 빨갛고 단풍이 아주 물드는 그런 가을 계절인데요. 저희 채널 가족 모두들 이 가을 날씨에 만나면 좋고 함께하면 더 좋고 또 헤어지면 늘 그리운 우리 가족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찾아온 이곳은 경기도 이천시 대월면 대대리라는 곳인데요. 아, 요즘에 이천이나 여주에 목조주택을 많이 짓고 있는데 철근 콘크리트 집들을 찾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아, 그 중에서 이천에서 철근 콘크리트로 아주 멋지게 지은 집이 있다고 해서 제가 빠르게 발품을 팔아 나왔는데요. 오늘 소개할 바로 이 집입니다. 아, 이 집은 대지가 백칠십사 평이고요. 그리고 도로가 이십오 평 빠져서 전용 대지는 백사십구 평을 쓰는 넉넉한 보존관리지역의 집인데요. 어, 이 집은 마당도 넓고요. 집도 보시다시피 아주 반듯반듯하게 지은 튼튼하고 내구성 좋은 철근 콘크리트 이 층 구조의 집입니다. 실내 면적은 일 층이 이십구 평, 이 층이 스물네 평을 쓰는 오십삼 평의 면적을 사용할 수 있는 오늘의 주택입니다. 이 집의 기반시설은 공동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고요. 상수도가 인입이 되어 있고 오폐수가 직관이라 기반시설이 참 좋습니다. 주변 인프라는요, 어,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어, 단지 내로 들어올 수 있고요. 그리고 도로는 십 분 거리에 있는 이천 아이씨를 통해서, 어, 도심과 그리고 타 지역으로 접근성이 용이하고요. 그리고 대중교통으로는 부발역과 이천역이 차량으로 한 십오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이용한 도심 접근도 괜찮은 그런 현장입니다. 생활 인프라는 십오 분 거리에 있는 이천 시내권을 이용하시면 종합병원, 약국, 우체국, 은행, 관공서, 그리고 극장과 재래시장까지 다 이용할 수 있는 생활 인프라를 사용할 수 있고요. 어, 차량으로 한 오 분 거리에, 어, 가까운 마트를 이용해서도, 어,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사용할 수 있는 오늘의 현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주택이 자리하고 있는 전원주택 단지는 이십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현재 모두 분양이 되고 딱 두 세대만 남아있는데 가장 중요한 분양가는 육억 칠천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단지 진입도로부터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 미터의 단지 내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올라오면 오늘 소개할 집의 주차장 입구입니다. 이 집의 주차는 지상주차인데요. 주차장 공간이 정말 여유롭습니다. 이렇게 앞쪽에도 초입에 넉넉하게 주차를 할 수가 있는데 안쪽에 보시면 주차 라인이 두 개 정도 그려져 있는데요. 저 안쪽까지 주차하시면 뭐 충분하게 세 대 정도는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전원주택에 오시면 뭐 알브이나 캠핑카나 어, 트레일러 같은 것들을 주차하기에 용이한 그런 집들을 찾으시잖아요. 오늘 이 집은 그런 차들을 주차하기에 너무 좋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주차를 하시고 어, 좀 이따가 내부에서 설명을 도와드리겠지만 이렇게 다용도실과 연결되는 터닝 도어가 있어서 어, 장을 보시고 아니면 큰 짐들을 어, 옮기실 때 이 터닝 도어를 통해서 바로 다용도실로 이동할 수가 있는 좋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마당 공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 주차를 하시고 디딤석을 따라서 아, 마당 공간으로 이동할 수가 있는데요. 어, 이 마당 공간이 정말 넓어요. 어, 이렇게 보존관리지역에 지은 집이다 보니까 넉넉한 마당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마당 공간에서 보여지는 앞쪽에 뻥 뚫린 조망권도 아, 상당히 멋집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뭐 기본적인 조경은 잔디와 이렇게 소나무 한 그루 정도만 심어져 있는데, 어, 이건, 어, 이 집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뭐 여러 가지 꽃나무나 과실수, 관목들을, 어, 심으면 더 멋진 마당의 모습을 보여줄 것 같고요. 아, 이 집에, 어, 특색 있는 이런 공간이 보여지는데요. 어, 수전, 외부 수전이 만들어져 있는데, 어, 옛날에 그런 추억이 생각이 나네요. 어, 초등학교 다닐 때 운동장에서 열심히 운동하고 축구하고 목마를 때 이렇게 입 대고 이렇게 먹는 그런 추억의 공간에 수전도 예뻐 보이고요. 어, 그리고 이 마당에서 보여지는 집의 모습도 아주, 어, 규격되게 지은 반듯한 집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선이 아주 멋집니다. 아, 네모 반듯반듯한 모양의, 어, 외벽이 라임스톤으로, 그것도 화이트와 물결 모양의 옐로우의 limestone이, 아, 이 집을 아주 특색 있고 이채롭게 보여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창들이 멋지게 군데군데 나 있어서, 어, 더, 어, 예쁜 그런 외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잔디 공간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 앞쪽에, 어, 화강암으로, 어, 석재 데크를 깔끔하게 건물의 끝부터 끝까지 마감을 잘 해주셔서, 어, 집이 더 멋지고 웅장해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마당 공간은 앞마당과 옆마당이 쭉 순환적으로 연결되어 있고요. 그래서, 어, 전체적인 마당의 동선이 자, 자연스럽게 보여주고 있고요. 어, 특색 있는 건 이렇게 보시면, 어, 집들을 가다 보면 우수관들을 함석이나 약간 가격이 싼 것들로 우수관을 만드는데, 이렇게 이 집은 스테인레스로 물소리가 나지 않게 깔끔하게 마감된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실내 내부로 들어갈 텐데요. 어, 실내 내부로 들어가기 전에, 어, 앞쪽에 이렇게 화강암으로 멋진 석재 데크가 중정 공간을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졌고요. 앞쪽에 이렇게 예쁜, 어, 미니멀한 화단, 현재는 이렇게 대나무가 심겨져 있는데 이 대나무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자작나무나 또 마음에 드는 화초나 이런 것들을 꾸미면 예쁜 미니멀한 중정의 화단 모습을 갖출 것 같습니다.
어, 실내 내부로 들어가기 앞서서 현관문 앞쪽에는 일 미터 정도의 포치가 만들어져서 어, 잠깐의 눈비를 피할 수 있는 공간이 보여지고요. 어, 현관문은요, 이렇게 고급스러운 방화도어가 어, 설치가 되어 있고 고급스러운 스마트 도어락도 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내부로 들어가 볼 텐데요. 현관 전실입니다. 전실은 테라조 느낌의 포세린 타일로 육백 각의 타일로 마감을 어, 바닥과 벽면을 처리해 주셨고요. 어, 띄움 시공되어 있는 신발장 네 칸, 그리고 전신경도 포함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어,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에 아주 스무스한 미스트 유리와 유리로 설치가 되어 있는 중문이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 공간은 어, 일 층의 마스터룸과 어, 공용 공간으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먼저 거실과 주방 공간부터 이동해 보겠습니다. 거실과 주방 공간입니다. 일 층이 스물아홉 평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과 주방이 엘디케이 방식의 어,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바닥은 마찬가지로 어, 육백 각의 포세린 타일, 그리고 한쪽 벽면은 도배 처리, 그리고 아트 월은 대리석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는 엘지 하우시스 어, 전창이 어, 시공되어 있는데요. 이 전창이 상당히 묵직하게 시공되어 있어서 방음과 단열에 도움을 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전창을 통해서 어, 데크와 잔디마당까지 자연스러운 동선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천장은 이렇게 우물천장과 고급스러운 실링팬, 그리고 한쪽으로 보시면 four-way 시스템 에어컨도 고급스럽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어, 거실의 전창뿐만 아니라 아, 이렇게 현관 앞쪽에 중정 공간을 볼 수 있는 이런 전창도 시공되어 있는데요. 어, 이 거실의 전창의 방향은요, 남서향, 그리고 중정의 전창은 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과 그리고 햇살이 안쪽까지 들이우는 그런 밝은 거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은 이렇게 기역자 동선으로 어, 아주 넉넉한 주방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한쪽에는 식탁 등이 있는 거 보니까 이쪽에 식탁을 놓을 수 있는 다이닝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도 있는데요. 어, 이 공간이 제법 넓기 때문에 어, 사 인용이나 육 인용 식탁은 충분히 놓고 사용할 수 있어서 어, 주방의 동선을 디귿자 동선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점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한쪽에는 어, 미니바처럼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선반도 만들어져 있고요. 연결돼서 어, 여러 가지 주방 가전이나 용품들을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 아주 여유롭게 보여주고 있고요. 어, 주방 가구는 위쪽은 무늬목, 아래쪽은 화이트의 한생 가구로 시공되어 있는, 어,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싱크볼이 설치되어 있는 앞쪽에는 또 시원한 와이드한 환기창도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한쪽에 조리기구로는 이 구 인덕션, 일 구 하이라이트, 그리고 양방향의 후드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하부장 쪽을 보시면 수납 공간이 여유롭습니다. 상부장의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하부의 수납 공간도 여유로운데, 이렇게 식기세척기 자리도 비어 있고 전기 밥솥 자리와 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 어, 공간도 마련되어 있는데, 아, 요 공간의 식기세척기는 어, 건축주와 협의해서 기본 옵션으로 제공될 수 있도록 한번 말씀을 해드려보고요. 아, 주방 공간 옆쪽에는 아, 빌트인 되어 있는 냉장고 박스와 그리고 어, 상부장도 마련되어 있고요. 한쪽에 김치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 공간 옆쪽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다용도실을 어, 설명드릴 텐데요. 다용도실이 제법 넉넉합니다. 이렇게 한쪽에 보시면 추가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콘센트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닥과 그리고 벽면이 물쓰임에 편리하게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천장은 목재로 시공되어 있고, 그리고 반대편에는 이렇게 보시면 세탁기와 건조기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다용도실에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까 외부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큰 짐이나 용품들 이렇게 다용도실로 바로 옮길 수 있는 공간이 터닝 도어가 만들어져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방충망과 터닝 도어가 설치되어 있어서 이쪽을 통해서 물품들 이동할 수 있는데요. 터닝 도어 앞에는 이렇게 방범, 어, 방충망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아주 편리하게 쓸 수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층의 공용 공간 설명을 도와드렸고요. 침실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볼 텐데요. 침실 공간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다 보면 앞쪽에 중정 공간을 맞이할 수 있는데요. 이 공간도 되게 예뻐 보이고요. 이쪽에도 멋진 전창을 통해서 외부를 볼 수 있는 그런 시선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에 보시면 계단 밑 공간을 이용한 창구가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미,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는 창구 공간인데 공간이 되게 여유롭습니다. 여러 가지 잡동사니나 골프 용품들 보관할 수 있는, 그래서 현관으로 바로 갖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창고 공간 옆쪽에 일 층 게스트 욕실이 있습니다. 아, 손님들 들어오시고 또 외부 외출하고 들어오셨을 때 바로 손 씻고 용변 볼 수 있는, 어, 미니멀한 게스트 욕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집은 일 층에 마스터룸이 있는데요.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어, 이렇게 앞쪽에 마스터룸 문을 열고 들어오면 바로 외출하거나 퇴근했을 때 바로 옷을 입고 벗을 수 있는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편리하게 부부만의 옷가지들 그리고 용품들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바로 부부만의 욕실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어, 욕실의 바닥과 벽면이 깔끔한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 그리고 환기창도 시공되어 있고요. 한쪽으로 이렇게 샤워 부스가 마련되어 있는데 이 집도 아주 신경을 쓴 그런 어, 욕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적 시공되어 있는 칸막이와 그리고 세면대, 세면기, 그리고 수납 공간과 거울까지 넉넉하고 깔끔한 부부 욕실이고요. 아, 이어서 어, 마스터룸의 공간을 보면 사 미터, 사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넉넉한 안방의 모습입니다. 남서향으로 나 있는 멋진 전창과 그리고 이렇게 픽스창까지 만들어져 있어서 개방감 좋고 그리고 아주 따뜻한 그런 안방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바닥은 강마루, 그리고 그레이톤의 벽지까지, 그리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넉넉하면서도 아늑한 마스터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일 층 공간 설명을 다 더 드렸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이 층 계단은 고급스러운 집답게 대리석 느낌의 테라조의 문양을 띤 고급 타일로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벽면은 도배 처리, 그리고 어린이들 또 어른들 올라가실 때 편하게 핸드레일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계단 높이가 높지가 않아서 편하게 올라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계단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오면 이 층의 공간은 스물네 평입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양방향으로 침실 공간이 구분되어 있는데요. 이쪽 방향부터 제가 설명을 도와드릴게요. 주차장 공간 쪽에도 이렇게 환기창이 있어서 통풍이 잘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이 층의 공용 공간으로 쓸 수 있는, 어, 파우더룸, 화장대, 그리고 장식장과 수납 공간까지 그런 여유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공간입니다. 어, 이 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일 층 공용 욕실과 마찬가지로 같은 사이즈인데요. 바닥과 벽면은 모두 포세린 타일로 처리해서 어, 물수임에 전혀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와이드한 환기창, 샤워부스, 그리고 어, 젠다이가 설치가 되어 있는 세면기와 변기, 수납 공간, 같은 사이즈의 이 층 공용욕실 공간입니다. 다음은 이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이 층 첫 번째 방 앞쪽에도 이렇게 마당을 그리고 앞쪽에 조망을 볼 수 있는 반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햇살이 잘 들어오고 있고요. 이 공간도 여유가 있어서 충분히 일 인용, 이 인용 탁자 놓고 또 티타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아, 이 층의 첫 번째 방이 되게 화사합니다. 아주 햇살이 잘 들어오는, 아, 남향에 위치한 방이다 보니까 전망뿐만이 아니라 햇살도 좋고요. 그리고 이 창에서 볼 수 있는 이 집의 단지와 이렇게 멀리 보이는 이런 조망이 아주 멋져 보이고요. 그리고 이 방에는 한쪽에 슬라이딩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수납에 충분할 것 같고요. 그리고 한쪽에는 픽스창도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바닥은 강마루, 그리고 도배도 아주 독특한 컬러의 도배 처리가 되어 있어서 방이 더 산뜻해 보입니다.
다음은 이 집에서 제일 큰 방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그 방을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두 계단의 스킵 플로어를 통해서 올라올 수 있고요. 이렇게 콘센트가 있는 거 보니까 이쪽에 콘솔 박스를 놓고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방을 들어오시면 방이 엄청 넓어요. 한 사 점 오 미터에서 오 미터 정도는 아주 대형 방입니다. 햇살도 잘 들이우고 있고요. 그리고 전창과 그리고 픽창까지. 그래서 이 방이 더 개방감이 있어 보이고요. 방마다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각 벽면마다 콘센트가 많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가전 제품들을 사용하기에도 편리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닥은 강마루, 벽면은 실크 벽지로 도배 처리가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어, 마스터룸, 안방으로 쓰는 용도의 방이다 보니까 한쪽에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만들어져 있어요. 어, 화이트 장에 일곱 칸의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어, 침구류나 의류들 충분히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어, 수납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화장대로 쓸 수 있는 공간까지, 거울까지 부착이 되어 있어서 어, 주부님들, 여성분들 쓰기에도 아주 편리한 그런 드레스룸입니다. 다음은 이 마스터룸에 딸려져 있는 멋진 이 층 테라스 공간입니다. 어, 전창은 엘지 하우시스의 고급 제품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테라스로 나오시면 테라스 공간이 아주 넓어요. 넉넉합니다. 그래서 마당 공간과 테라스 공간을 루프탑처럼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테라스 공간에는 이렇게 방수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자제품 쓸 수 있게도 아주 용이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앞쪽에 시선을 방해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강화유리로 그리고 스틸 프레임으로 아주 튼튼하게 견고하게 마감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 루프탑 테라스에서 볼 수 있는 경관이 아주 멋집니다. 이 집의 자랑이겠죠. 옆쪽과 앞쪽에 아주 숲으로 둘러싸여 있고 또 뒤쪽에는 병풍처럼 숲이 있어서 멋진 단지의 경관을 볼 수 있는 아주 멋진 공간입니다. 오늘은 이천에서 가장 품격 있고 고급스러운 철근 콘크리트 이 층 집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이천이나 여주에 집을 소개하다 보면 목조주택이 팔이라고 하면 철근 콘크리트가 이라고 하는 그런 구성을 보여주고 있어서 철근 콘크리트 잘 지은 집을 찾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천에서 정말 손꼽을 만한 정말 튼튼하고 내구성 좋은 집을 오늘 소개해드렸는데요. 아, 이 단지는 스무 세대로 이루어진 정비가 잘 되고 아주 쾌적한 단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어, 고속도로 아이씨나 이천 시내까지 접근성도 좋고 또 생활 인프라도 자차를 이용해서 충분히 사시는데 불편함이 없는 오늘의 주택이었습니다. 오늘의 주택은 대지가 백칠십사 평, 실내 면적이 오십삼 평, 그리고 기반시설도 오폐수 직관에 공용 엘피지, 그리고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고, 그리고 이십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멋진 단지이기 때문에 현재는 이십 세대 중에서 딱 두 세대만 남아있는 현장이라 이렇게 튼튼하고 콘크리트 집을 선호하시는 분들, 오늘 소개한 이 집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한 이 집에 대해서 관심이 계신 우리 고객님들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상세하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집사 조부장 채널은 좋은 영상을 통해 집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선별된 특별한 집들을 편안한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홍보가 필요하신 현장의 경우에도 연락 주시면 효율적인 홍보 방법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